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팔 년차 청호나이스 방이지사 플래너 이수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. 언제 팔 년까지라는 세월이 흘렀는지 팔 년 전에 저희 아들이 그때는 두 살밖에 안 됐어요. 그래서 일을 길게 못 잡았어요. 잠깐 잠깐 알바 정도 하고 식당 일 좀 하고 그거마저도 너무너무 이제 힘들었죠. 청호나이스 일 하고 나서는 어, 시간대도 너무 잘 맞고 자유롭게 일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. 시간 조율 가능하니까 시간 활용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거죠. 길지는 않아요. 한 사 일 정도밖에 안 돼요. 월요일이 제일 힘든 날이어서 월요일은 좀 쉬고 이제 화요일부터 이제 일을 시작하는데 어, 오전에는 한 아이가 일어나는 시간에 뭐 여덟 시에 일어나서 아이 밥 먹, 밥 먹이고 보내고 집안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안 그래도 이제 주부다 보니까 집안일도 어느 정도 해놓고 나와야 마음이 편하고, 그 다음부터는 제가 아, 좀 피곤할 때는 조금 더 자, 자기도 해요. 자고 일어나서 점심부터 이제 밥 먹고 오후부터는 좀 마음 편하게 이제 일을 하다가 중간중간 또 아이가 아프고 그러면은 잠깐 뭐 한두 시간 내서 집에 들렸다 와도 되고, 제가 또 차가 있으니까 운전해서 금방 갔다 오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. 그리고 갔다 오고 일 처리하고 다시 본업에 이제 복귀를 해서 또 고객님들하고 약속해서 이제 일을 시작하고, 어, 그런 게 조금 편리해요. 정식적으로 고객님들 방문은 두 시부터, 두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그 사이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, 어, 너무너무 행복해요. 정말 즐겁고 편하니까 이제 오래 일하게 됐는데 생각나지도 않을 정도로 너무 시간이 빨리 가고요. 아이 키우면서 이렇게 편하게 일했던 것 같아요. 아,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죠. 처음에 일 년 동안은 좀 어려웠어요. 쑥스러움이 많았고 제가 진짜 A형 중에서도 아주 소심한 A형이었어요. 말수도 적고 얌전해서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 존재감이 없었거든요. 말을 못하니까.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처음 점검할 때도 거의 대화도 못 해보고 그냥 점검만 하고 나온 경우가 좀 너무너무 많았는데요. 저희 팀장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셨어요. 어, 같이 동행도 하시고, 어, 필터 점검도 도와주시고 많이 응원해주고, 그러다 보니 이제 실력도 늘고 이제 고객님들하고 대화하는 것도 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. 어느 순간 이제 고객님들하고도 이제 친근하게 다가가서 설명도 할 수 있고, 어, 너무 친해져서 밥 먹고 올 때도 있고, 고객님들이 제가 가면은 어, 아직 밥을 안 먹었구나 하면서, 어, 옆에서 전도 부쳐주시고, 어, 햄버거 만들어주신 분들도 계시고 김밥 만들어주신 <laughs> 분들도 계세요. 저희 점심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고마운 고객이 있어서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언제 이렇게 변했지? 언제 이렇게 활발하게 변했지? 내 성격도 이제 어, 활발하게 변하고 어, 그러니까 내 자신이 너무 만족스럽고 제 직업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, 저희 청호나이스 이제 일을 하시게 되면은 저처럼 어, 이렇게 소심하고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진짜 너무너무 맞춤인 것 같아요. 소심한 성격이 활발하게 변하고 어, 저녁에 일할 수도 있고 주말에 일할 수도 있고 너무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강력 추천합니다. 네, 청호나이스에서 꼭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!